시원한 계곡이 그리워지는 계절 여름이 왔어요. 우리 복지관 가족 여러분, 우리도 계곡으로 여행 한번 가보는 상상을 해보면 어떨까요? 무더운 여름이 더 시원하겠죠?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감사입니다. 여러분들도 감사할 일이 많이 있죠? 우리 감사에 대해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먼저 종성님께서 감, 감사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세요.
저는 스스로 감사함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복지관에 나와 오뚜기라는 모임에 참가하게 되었는데 참가해 보니까 운동도 하고 둘레길도 가고 여행도 가고 여러 회원님들과 소통도 하고 너무 좋은 모임인 것 같아요. 오뚜기 모임으로 인해서 삶에 감사함을 느낀답니다. 집에만 있지 말고 밖으로 나와 사람들과 어울리며 삶에 감사를 찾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장애가 있지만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감사함을 찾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화님은 살면서 감사할 일이 많이 있죠?
살아가면서 감사할 일이 참 많죠. 저는 과거 집, 집에만 지내다 장애인 복지관에 대해 알게 되어 나오게 되었고 나온 지 십구 년이라는 시간이 되었어요. 복지관에 다니면서 사람들과 어울리게 되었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복지관에 나올 수 있어서 감사하고 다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하답니다.
이영님께서도 감사할 이야기를 해보세요.
남편이 남편이랑 남편이랑 저 원대병원에 갔어요. 원대병원에 갔다가 외식을 했어요. 거기 행복해요. 그리고 손녀들이 와서 손녀들이 와서 물놀이를 했어요. 물놀이, 물놀이하고 그게 행복했어요. 그게 감사해요.
여러분들도 장애를 가지고 있다고 집에만 있지 말고 복지관에 나와서 같이 소통하며 감사함을 찾으면 어떨까요? 하루하루 소중함이 많이 있겠지요. 저 또한 집에 있을 때 답답함을 느끼다가 복지관에 가기 위해 준비할 때 남들보다 더 많은 시간이 들지만 그 시간들이 힘들지 않고 나올 수 있음에 감사함을 느낀답니다. 여우공감 라디오 오늘 감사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봤는데 다들 어떠셨는지요?
저는 팟캐스트 프로그램 안에 감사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봤는데 살면서 감사함을 되돌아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사람들도 만나고 소통하고 같이 밥을 먹고 운동, 운동도 하는 다양한 감사한 얘기들이 공감이 되었고 감사를 더 소중히 여기게 됐어요.
여러 사람들이 말을 들어보니 다 옳은 말이고 그게 공감이고 그게 감사했어요.
저는 진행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우리 모두 늘 감사하면서 살도록 해요. 오늘 여우공감 라디오 감사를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다음에 또 우리 만나요. 안녕.
안녕.